이번 시간에는 깊이 우선 탐색과 너비 우선 탐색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입니다. 트리 그래프에서의 깊이, 너비 우선 탐색 방법을 이해한다. 두 번째, 깊이, 너비 우선 탐색 방법을 활용한 문제해결을 이해한다입니다. 트리나 그래프와 같은 비선형 구조는 어떤 문제 상황이나 가능한 답들과 그 관계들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깊이 우선 탐색, Depth First Search는 어떤 정점을 방문한 후 그 정점에 연결된 다른 정점으로 파고 들어가는 형태의 탐색 방법입니다. 이진 트리 구조에 대해서 깊이 우선 탐색 방법과 너비 우선 탐색 방법을 간단히 설명하면 다음과 같은 그림이 됩니다. 깊이 우선 탐색 방법은 가능한 가장 깊이 들어갔다가 더 이상 파고 들어갈 수 없을 때 이전 상태로 복귀한 후 다시 계속적으로 파고 들어가고 나오고를 계속 반복하는 방법입니다. 그런 반면에 너비 우선 탐색 방법인 Breadth Search, First Search 방법은 어떤 정점에서 연결된 가능한 가장 빠른 정점들을 모두 방문한 후에 다시 같은 방법으로 연결된 순서들을 다시 방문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깊이 우선 탐색 방법은 어떤 정점을 방문하여 확인한 후에 그 정점과 연결된 정점들 중에서 우선순위가 가장 빠른 하나를 선택해 방문해 나가는데, 더 이상 방문할 곳이 없으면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 다시 탐색을 하는 방법입니다. 이러한 깊이 우선 탐색 방법은 재귀함수의 호출, 실행 과정과 완전히 똑같습니다. 특히 이러한 방법을 갖다가 backtrack, 이전의 상태로 돌아온다고 하여 backtracking이라는 얘기를 하고, 스택 구조나 이전 상태를 저장하기 위한 스택 구조나 재귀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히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깊이 우선 탐색을 살펴보면 다음 그림과 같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이진트리가 있을 때 처음에 루트를 방문합니다. 그 다음에 루트에서 연결될 수 있는 가장 우선순위가 빠른 곳을 먼저 방문하고, 그 다음에 더 방문할 수 있다면 더 밑으로 계속 내려갑니다. 더 이상 방문할 곳이 없다면 이전 상태로 복귀하고 거기서 가능한 방문하지 않은 다른 곳을, 다른 정점을 방문합니다. 자, 이와 같이 계속 깊이를 우선으로 탐색하고 더 이상 방문할 곳이 없으면 이전 상태로 복귀하고, 이러한 방법으로 비선형 구조의 모든 정점들을 체계적으로 방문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각 트리의 노드들을 방문하는 방법들은 그림과 같습니다. 깊이 우선 탐색은 시작 정점에서 어떤 우선순위에 따라 연결된 다른 정점으로 이동할 수 있을 때까지 계속해서 이동하면서 진행을 하고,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면 이전 정점으로 backtrack해서 다시 다른 정점으로 진행하고, 이러한 방법으로 모든 정점을 탐색할 때까지 반복적으로 검사하는 전체 탐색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전 상태로 복귀하는 backtracking 방법은 모든 비선형 구조 문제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깊이 우선 탐색의 핵심 코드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접행렬 구조를 이용해서 깊이 우선 탐색을 적용할 때 인접행렬 구조를 2000 배열을 사용해서 구현을 하고, 이렇게 하면 아주 가장 간단한 방법을 구현할 수 있는데, 각 정점들의 방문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visit라는 이런 배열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K번이라는 정점을 방문했을 때는 그 정점들과 연결된 모든 정점들을 인접행렬에서 확인을 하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확인하죠. 확인하면서 방문하지 않았던 곳들을 갖다가 다시 방문하면서 방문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정점으로 이동해서 다시 똑같은, 지금 이와 같은 똑같은 방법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해 나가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이 과정에서 더 이상 반복해서 방문할 곳이 없다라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리턴이 되면서 이전 상태로 다시 복귀하게 됩니다. 인접 리스트를 사용하여 비선형 구조를 저장한다고 했을 때는 인접 리스트라 벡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고, 속도는 인접 행렬보다 빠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같은 방법을 사용합니다. 방문했던 위치를 저장하기 위해서 다른 배열을 하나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연결된 리스트의 크기를 알기 위해서 사이즈라는 함수를 갖다 불러 사용합니다. 그리고 방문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거기를 방문한다고 체크를 하고, 마찬가지로 그 위치로 이동해서 계속적으로 깊이 우선 탐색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 깊이 우선 탐색을 활용한 문제 해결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정어리는 땅속의 굴이 모두 연결되어 있으며 이 굴은 한 마리의 두더지가 사는 집이라는 사실을 발견하였다. 뒷산에 사는 두더지가 모두 몇 마리인지 궁금해졌고, 특수장비를 이용해서 뒷산의 두더지 굴을 모두 나타낸 지도를 만들 수 있었다. 직사각형으로 표현되어 있으며 가로 또는 세로 영역을 0 또는 1로 표현한다. 0은 땅이고 1은 두더지 굴을 나타낸다. 1이 상하좌우로 모두 연결되어 있으면 한 마리의 두더지가 사는 집으로 정의할 수 있다.
그림 1과 2가 있는데 두더지 굴을 번호를 붙여 표현한 것이고, 이러한 데이터를 입력받아 두더지 굴의 수를 출력하고 각 두더지 굴의 크기를 오름차순으로 정렬하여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라는 문제가 주어집니다. 여기서 보면 1로 연결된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들은 모두 한 마리의 두더지들이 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요만큼이 세 마리의 두더지가 살고 있는 형태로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에서는 처음 상태와 같이 0과 1로 표현된 두더지 굴이 주어졌을 때 몇 마리가 살고 또 두더지들의 크기가 얼마인지 오름차순으로 정렬하는 하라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 문제를 천천히 살펴보면서 어떻게 해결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에 가로, 세로의 크기를 나타내는 n이 입력된다. 그래서 7 곱하기 7이 입력되고 있습니다. 30 이하의 자연수이고 두 번째 줄부터 n줄에 걸쳐 n개의 0과 1이 공백으로 구분되어 입력된다. 자, 이러한 방법으로 두더지 굴의 형태를 입력받게 됩니다. 출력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두더지 굴의 개수를 출력해야 됩니다. 자, 지금 아까 처음에 봤듯이 두더지 굴은 1개, 2개, 3개가 출력돼야 됩니다. 한편으로 각 굴의 크기를 내림차순으로 한 줄에 하나씩 출력해야 됩니다. 문제를 보면 처음에 되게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 이 깊이우선 탐색 방법을 이용하면 매우 간단하게 풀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지도에 표현된 각 칸을 정점이라고 생각하고 위, 아래, 왼쪽, 오른쪽으로 연결되어 있다면 그 사이에 간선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마치 그래프처럼 생각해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는 요 연결 상태는 이러한 그래프처럼 생각할 수 있고, 이러한 형태는 이러한 형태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두더지 굴의 개수와 그 크기를 판단하기 위해서 깊이우선 탐색을 진행할 수 있는데, 일단 처음에 주어진 배열을 순서대로 하나씩 순차 탐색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어떤 위치의 값이 1이라면 두더지 굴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와 연결된 모든 위치를 깊이우선 탐색을 진행하면서 체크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든 배열을 다 깊이우선 탐색으로 진행을 한 후에 그 굴의 크기를 어떤 배열 같은 데나 적당히 저장해 둔 후에 그 들어있는 값을 std 라이브러리에 있는 std sort를 이용해서 내림차순으로 출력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행 과정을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0,0에서 탐색을 시작합니다. 자, 0은 두더지굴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통과를 하면 됩니다. 자, 두더지굴을 찾기 위해서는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순서를 가지고 순서대로 전체 탐색을 진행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인 곳에서 두더지굴을 발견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1로 연결된 모든 곳들을 체크해 나가야 되는데, 이때 DFS인 깊이 우선 탐색을 이용해서 이 연결된 곳에 상, 하, 좌, 우를 계속적으로 탐색해서 수정하면 됩니다. 자, 이때 한번 탐색했다는 것을 체크하기 위해서 특별한 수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자, 만약에 이 상태에서 연결된 부분을 상하 좌우의 우선순위를 가지고 탐색하게 된다면, 자, 연결된 부분을 모두 채워서 방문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움직일 때마다 한 칸을 움직일 때마다 연결된 부분을 카운팅하면서 움직이게 되면 여기에 연결된 부분이 7개라는 것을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체크한 것을 갖다가 이 안에다가 정점 순위 7을 사이즈라는 배열 안에 저장을 하고 두더지를 발견했다는 값을 하나를 더 증가를 시킵니다. 자, 이제 0,1에서 연결됐던 부분을 모두 2로 바꿨기 때문에 다음 순서로 이동했을 때는 더 이상 탐색할 필요가 없게 됩니다. 따라서 그냥 통과하면 됩니다. 이렇게 0인 경우도 지나갔고 다시 그 다음에 1인 경우를 만나게 되면 마찬가지로 깊이 우선 탐색 방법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해서 쭉 연결된 부분을 따라가면 사이즈 3에 방문한 정점의 수인 8로 채우고 두더지 값을 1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된 부분을 모두 채워가는 방법을 갖다가 특별히 flood fill이라는 말로 지칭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계속해서 가게 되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9를 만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부분에서 다시 상, 하, 좌, 우의 방법으로 깊이 우선 탐색을 또 다시 진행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만약에 밑으로 움직였다고 한다면 여기서 다시 상하, 좌우 계속 파서 들어가겠죠. 그러면 이런 부분들이 다 연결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찾아낸 부분을 갖다가 사이즈 4에 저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끝점까지 모두 전체 탐색을 해서 완료하게 되면 처음에 주어졌던 맵의 상황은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처음에 2, 3, 4. 그리고 각 굴의 크기는 2로 연결된 거 7개, 3으로 연결된 거 8개, 그 다음에 4로 연결된 거 9개. 이렇게 연결을 시키고 다시 그 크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을 깊이우선 탐색을 저장하기 위해서, 실행하기 위해서 이러한 dfs라는 함수를 썼다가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 함수의 의미는 a, b에서 시작해서 모든 정점을 값을 c로 바꿉니다. 자, 이 c는 두더지굴의 개수를 체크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겠죠. 그래서 체크했을 때 거기를 바꾸고요. 그 값을 바꾸고 마찬가지로 자, 요거는 지금 어떤 배열이 있을 때 요 아래쪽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요 아래쪽을 가는데 1이라면, 연결이 되어 있는 게 1이라면 마찬가지로 그곳으로 다시 이동해서 다시 똑같은 방법으로 네 가지 방향에 대해서 살펴봐라 라는 형태로 구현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아래쪽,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위쪽, 어떤 점에서 위쪽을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오른쪽, 네 번째는 왼쪽을 보는 겁니다. 자, 이렇게 DFS, 깊이우선 탐색 방법을 이용해서 연결하게 진행을 하게 되면 결국에는 더 이상 연결할 수 없을 때까지, 즉 모두 주변이 다 0으로 끝날 때까지, 0 또는 다른 어떤 숫자로 끝날 때까지 모두 다 채워나가게 됩니다. 예, 4차시 깊이우선 탐색 코드 실행 결과입니다. 예, 그러면 프로그램의 실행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와 같은 입력에 대해서 3987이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상적으로 3987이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한편으로 너비우선 탐색 방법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 이 방법은 어떤 정점을 방문한 후에 그 정점에 연결된 다른 정점들을 어떤 방문 대기줄에 순서대로 줄을 세워두는 방법입니다. 이럴 때 가장 가까운 정점들을 순서대로 방문하기 위해서 특별한 구조를 사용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너비우선 탐색을 가기 전에 깊이우선 탐색과의 차이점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깊이우선 탐색은 어떤 것들이 연결돼 있을 때 우선순위에 따라서 연결될 수 있는 가장 가장 마지막까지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이전 상태로 복귀해서 다시 나가게 됩니다. 가능하다면 계속 내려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반면에 너비우선 탐색은 일단 어떤 정점에서 연결될 수, 갈 수 있는 부분을 다 순서대로 저장시켜 놓습니다. 이거는 마치 우리가 은행에서 줄을 서는 것 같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예를 들어서 A를 방문하고요. A를 방문한 다음에 A 다음에 가능한 곳은 B, C를 이렇게 넣어둡니다. A를 방문했다고 치면 다시 B에서 방문할 수 있는 D, E를 다시 집어넣고요. 자, C를 방문했다 치면 C에서 방문할 수 있는 F, G를 이렇게 순서대로 줄을 세우고 순서대로 채워나가게 됩니다. 자, 이와 같은 구조를 큐라고 합니다. 자, 너비우선 탐색은 어떤 정점을 방문하여 확인한 후에 그 정점과 연결된 정점들 중에서 우선순위에 따라 줄을 세워서 방문해 나가는데, 한 정점을 방문하고 나면 세워진 줄의 맨 앞 정점을 골라 같은 방법으로 계속 줄을 세워 모두 탐색하는 방법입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거를 방문했을 때 방문 가능한 곳을 먼저 해놓고요. 줄을 세워두고요. 여기를 나가면 얘를 빼고요. 얘에서 가능한 곳을 다시 또 뒤에다 또 줄을 세워두고요. 자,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어떤 그 연결된 깊이에 따라서 순서대로 방문해 나가는 방법이 구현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너비우선 탐색을 다시 한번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은 어떤 트리 구조가 있을 때 방법은 첫 번째, 루트를 방문하고, 두 번째, 깊이 1에 있는 거를 몽땅 다 방문하고, 세 번째, 깊이 2에 있는 거를 몽땅 다 방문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있는 걸 다 방문하는. 자, 이렇게 순서대로 간다고 하면 순서대로 뭐 이렇게 방문해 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처음에 1번 방문하고 1번에 연결된 2번 방문하고 다시 1번에 연결된 3번 방문하고 1번에 연결된 4번 방문하고. 자, 이게 다 모두 끝나면 그 다음에 다시 2번에 방문해서 갈 수 있었던 5를 방문하고 6을 방문하고, 자, 3번은 더 이상 갈 수가 없으니까 그 다음에 4번에서 7번 방문하고 8번, 7, 그 다음에 9, 그 다음에 마지막에 10까지 순서대로 방문해 나가게 됩니다. 자, 이러한 방법을 갖다가 너비우선 탐색 방법이라고 합니다. 너비우선 탐색 방법은 큐라는 자료 구조를 사용해서 같은 깊이 레벨에 있는 모든 정점들을 방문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깊이에 있는 정점들을 순서대로 방문해 나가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러한 이제 방문 형태를 구현하기 위해서 큐라는 자료 구조를 특별히 사용합니다. 자, 이는 std의 큐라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너비우선 탐색 방법의 핵심 코드입니다. 인접행렬을 사용할 때 그래프를 저장하고 인접행렬을 사용해서 그래프를 저장하고 큐를 사용한 너비우선 탐색의 핵심 코드입니다. 마찬가지로 방문한 정점을 기록하기 위해서 배열을 하나 선언해 뒀고요. 그 다음에 방문할 위치들을 순서대로 저장하기 위해서 Q라는 것을 하나 선언해 뒀습니다. 그리고 K라는 정점이 들어오면 일단 Q의 줄을 세우고요. 그 정점을 방문했다고 체크합니다. 자, 이제 Q의 줄을 섰기 때문에 그 줄에 서 있는 어떤 정점들이 없을 때까지 순서대로 모두 방문하면 됩니다. 아까 봤듯이 어떤 걸 하나 방문하고 거기서 방문할 수 있는 걸 몽땅 줄을 세워두고요. 다시 빼고 다음 걸 방문하고 여기서 방문할 수 있는 것들을 모두 또 줄을 세워두고요. 자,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큐, 더 이상 줄을 서 있는 어떤 뭐 은행이라면 뭐 고객이 없다면 이제 더 모든 걸 다 탐색했으니까 끝나는 거겠죠. 자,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처음 큐의 맨 앞에 줄 서 있는 거를 q.front 해가지고 걔를 끄집어내고요. 그 다음에 걔를 큐에서 뺍니다. 이제 q.front, .front랑 .pop은 맨 앞에 있는 값, 그러니까 큐에서 어떤 줄 서 있는 큐에서 맨 앞에 있는 값을 갖다가 프론트가 얘기하는 거고요. 팝은 얘를 제거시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모두 연결된 것들에 대해서 자, 연결 관계가 있고 방문하지 않았다면 거기를 방문한다고 체크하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거기서 연결된 모든 정점을 큐에다 세웁니다. 자, 그러한 방법을 구현한 거고요. 코드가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그림을 그리다 보면 선생님 설명했듯이 이렇게 하나 방문하고 거기서 방문할 수 있는 거를 모두 줄을 세우고 또 빼고 방문하고 거기서 방문할 수 있는 거를 줄을 세우고 이러한 방법들로 계속 나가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행 형태가 실제적으로는 이런 트리 형태에서 순서대로 방문하고 순서대로 방문하고, 자, 이런 형태로 구현이 되는 것입니다. 자, 만약에 인접 리스트를 사용한다고 해도 뭐 별다른 방법, 뭐 특별하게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냥 단지 인접 리스트에 있는 내용들을 갖다가 이제 참조해서 쓴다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큐를 하나 만들고요. 줄 세우기 위한 큐를 만들고 하나를 집어넣고 거기를 방문했다고 체크하고, 자, 이제부터 더 이상 줄에 서 있는 사람이 없을 때까지, 데이터가 없을 때까지 맨 앞에 거를 끄집어내고 걔를 줄에서 빼고, 그 다음에 그 리스트에, 인접 리스트에 연결된 모든 요소들에 대해서 방문하지 않았다면 거기를 방문했다고 체크하고 다시 거기서 연결된 모든 정점들을 맨 뒤에, 여기서 연결된 모든 정점들을 맨 뒤에, 큐의 맨 뒤에 이제 줄을 차근차근 세워 나가는 형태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런 트리나 그래프에 있는 모든 정점들을 다 체계적으로 방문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너비우선 탐색 방법을 방금 전에 봤던 그 두더지굴 문제에 똑같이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봤듯이 뭐 이렇게 연결된 부분들을 모두 체크해야 되는 게 핵심이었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연결된 부분들을 모두 체크하고 마찬가지로 std sort를 이용해서 내림차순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연결된 부분들을 아까는 깊이우선 탐색 방법으로 flood fill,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물을 흘려서 채우는 방법이죠. 그런 형태를 할 수 있고, 너비우선 탐색 방법으로도 같은 방법의 flood fill이 가능합니다. 자, 핵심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때 정점들에 대해서 다 집어넣어 놓고요. 그 다음에 그 정점을 집어넣고, 그 다음에 카운팅을 체크하고요. 몇 번 굴인지 마찬가지로 계속 들어갑니다. 그리고 현재 맨 앞에 있는 거를 끄집어내고, 그 다음에 거기에 연결된 것들을 갖다가 쭉 이제 너비우선 탐색 방법으로 가져가는데, 여기 보시면 일단 거기가 갈 수 있는지, 그 굴이 갈 수 있는 건지, 좌표를 벗어나지 않는지, 혹은 거기에 굴이 있는지를 파악하고요. 그 다음에 그렇다고 한다면, 갈 수 있다라고 한다면 간다고 체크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연결된 모든 것들, 거기에서 연결된 모든 정점들을 갖다가 다 큐에다가 집어넣는 방법입니다. 코드가 어려워 보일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 그림을 그려놓고 해보셔야 됩니다. 단지 어떤 그 방문하기 위한 순서를 갖다가 줄을 세워서 큐라는 자료구조에 줄을 세워놓는 거의 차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좌표에 대해서 큐에 다 집어넣고 그 좌표 네 방향에 대해서 다 돌리는 거죠. 자, 각각의 설명들은 교재를 같이 보시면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너비우선 탐색입니다. 자, 보기와 같은 입력에 대해서 3987이 출력되어야 합니다. 예, 정확하게 3987이 출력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설명했던 내용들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깊이나 너비우선 탐색 방법은 트리나 그래프와 같은 비선형 구조의 자료 탐색에서 어떤 데이터나 상황에 연결된 여러 가지 경우를 모두 탐색하기 위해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깊이우선 탐색이나 너비우선 탐색은 연결된 모든 정점들을 다 방문하는 데 가장 중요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이제 재귀함수로 형태로 설계된 함수는 실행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함수의 호출이 스택이라는 곳에 저장돼서 일단 어떤 함수의 실행이 끝나지 않으면 그 상태를 저장해두고 다음 상태로 진행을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재귀함수 호출 자체가 이제 내부적으로 이제 스택이라는 자료 구조를 쓰면서 자연스럽게 깊이 우선 탐색으로 실행이 되는 것이고요. 한편으로 이제 너비 우선 탐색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특별한 자료 구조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때 순서대로 탐색할 순서를 저장해 두기 위해서 줄서기 구조인 큐를 이용해서 자료 구조를 탐색하는 방법을 구현하고 실행하고 문제 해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깊이 우선 탐색과 너비 우선 탐색에 대해서, 그리고 한편으로 문제 해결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